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공모전에서 대비라는 작품으로 동상을 받은 진관고등학교 임세현입니다. 어, 사진을 찍기 시작한 지 채 일 년도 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. 제 작품의 제목은 대비인데요. 제가 남산에 갔을 때 촬영한 사진입니다. 남산에서 봤을 때 단독주택과 고층 빌딩에 대비되는 색상 및 형태를 촬영하였습니다. 끝으로 개인적인 소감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. 제가 시상식에 갔을 때 들었던 심사위원의 심사평이 매우 인상 깊었는데요. 단순히 멋있다고 봤던 사진이 어떤 구도를 담고 있는지, 또한 어떻게 찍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할 수 있는 것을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, 이 심사평을 계기로 저는, 저는 더 큰 통찰력을 갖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